자, 오늘은 독립시행 확률 해볼 거예요. 독립시행 확률. 독립시행 확률이라는 것은 우리가 좀 전에 이 전 단원에서 독립과 종속이라는 걸 배웠지. 독립과 종속. 그 중에 독립된 시행을 반복했을 때의 확률을 말하는 거야. 독립된 시행을 반복했을 때의 확률. 그럼 예를 들어 주사위를 하나 던져봐. 1이 나올 확률 얼마니? 1이 나올 확률 6분의 1이지. 맞죠? 두 번째 던져. 다시 1이 나올 확률. 또 6분의 1이잖아. 세 번째 던져. 1이 나올 확률 6분의 1이지. 근데 1이 연달아서 2만 번 나온 거야. 말도 안 되지만. 1이 연달아 2만 번 나왔어. 겁나 운이 좋은 거지. 말도 안 되지만. 그러면 2만 1번째 던졌을 때 1이 나올 확률은? 어차피 6분의 1인 거 아니야? 앞에 겁나 많이 나왔다고 해서 1이 나올 확률이 줄어들어? 그렇지 않죠. 그걸 독립시행이라고 하는 거야. 그 각각의 시행들은 다 독립돼 있어. 이 말이야. 근데 이거 하니까 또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 니네 그 핸드폰에 니네 가끔 로또 당첨번호 뭐 이래가지고 문자 오는 거 받아본 적 있어? 그런 거 안 받아보나 아직 애들이라서? <laughs> 그 뭐 로또 분석해가지고 막 그 네이버나 이런 창 보면 이번 주 당첨번호 뭐 어쩌고 뭐 이래가지고 이렇게 광고하는 것들 있잖아. 그게 말이 될까? 로또를 10년 동안 분석했어요. 내가 1등 번호를 맞춰줄게요. 이런 거잖아. 그 광고가 가능한 이유. 그런 거 하잖아. 뭐, 저번 주 1등 당첨번호 뭐 몇 명, 뭐 이래가지고 이런 광고 하잖아. 그거는 사기야, 사기. 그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난수를 만들어가지고 당첨번호, 그냥 번호를 돌려. 로또가 6개 선택하나? 6개를 선택하면 겁나 많이 만들어. 문자를 다 뿌리는 거야. 그럼 그 중에 1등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로또 당첨 번호가 몇 개를 뿌리면 그 중에 하나가 당첨이 되느냐면 그 계산해보면 나오겠지. 당첨 이거야. 니네 배웠으니까 확률. 로또가 몇 번까지? 45번까지인가? 당첨된 확률이 몇 개를 만들면 6개 선택하니까 45,6. 이거 개수만 만들어서 문자를 뿌리면 그 중에 1등이 하나 있어. 무조건. 이 무슨 말 이해가? 그거 뿌리는 거야. 그러면 뿌린 다음에 그 중에 얻어 걸린 사람이 있겠지. 그 문자를 다 보낸다고 그걸 다 사진 않았을 거잖아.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샀겠지.
그럼 이제 저희 예측이 적중했습니다. 이번 회차 뭐 당첨 1등 당첨 몇 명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사기지. 그래서 이거는 왜 사기냐면 이게 독립시행이야. 그 분석 자체가 말이 안 돼. 여기까지 이전에 1이라는 숫자가 한 번도 안 나왔어. 아, 그럼 이번에는 1이 나올 확률이 높아? 상관없어. 1이 나올 확률은 항상 똑같은 거야. 그래서 사기지. 근데 그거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놀아나고 있죠. 그쵸? 그 번호를 찍어주는데 돈 받잖아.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 사기꾼들. 그게 독립시행이에요, 그게. 그 전에 아무리 여러 번 로또 당첨번호를 했어도, 추첨을 했어도 그 다음 사건에 영향을 전혀 미치지 못해. 독립된 시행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수학을 배우면 그런 사기를 안 당할 수 있어요. <laughs> 자, 이제 독립시행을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말하는 거야. 좀 전에 주사위 얘기했으니까 여전히 주사위 얘기를 해봅시다. 주사위를 한 개를 몇 번 던질 거냐면 4번 던질 때 그 사건을 뭐 할까? 3분의 1짜리 하나 만들어 보자. 6의 3분의 1짜리, 3분의 1짜리 뭐가 있을까? 3의 배수. 3의 배수의 눈이 4번 던지지 말자. 한 번. 아, 4번 던져야 되겠다. 2번 나올 확률. 자, 이거를 계산해 볼 거야. 자, 뭔 얘기냐면 주사위 하나를 4번 던질 거야. 4번. 그럼 그 4번 던지는 각각의 시행들은 독립돼 있을까? 당연히 독립돼 있지. 첫 번째 던진 결과가 두 번째 던지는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잖아. 상식적으로도 계산해 볼 필요가 없어. 당연히 독립인 거야. 세 번째 또 던지는 거 아무 영향 안 받지? 그래서 네 번의 시행이 다 독립된 시행이야. 됐어? 근데 걔를 몇 번 던졌대? 4번 던졌죠? 그 사건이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야. 근데 3의 배수의 눈은 뭐하고 뭐가 있어? 3하고 6 두 개가 있지? 그럼 이 사건을 A 사건이라 보자면 A 사건의 확률은 한 번 시행했을 때 A 사건의 확률은 3분의 1이지. 6분의 2니까. 그쵸? 근데 그 사건이 몇 번 나올 확률을 구하는 거냐면 두 번 일어나는 거야. 네 번 중에. 네 번 중에. 됐어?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첫 번째 시행, 두 번째 시행, 세 번째 시행, 네 번째 시행인데 그 중에 몇 번이 일어났어야 돼? 두 번이 일어났어야 되지? 그럼 그 두 번은 어디에서 일어났을까?
1번 시행, 2번 시행에 일어났을 수도 있고 1, 3번에 일어났을 수도 있고 1, 4번에 일어났을 수도 있지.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coughs> 그거를 실제로 좀 다 나타내 볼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보자. 1번에 일어났어. 2번에 일어났어. 나머지는 안 일어났어. 1번, 3번. 나머지 안 일어났어. 1번, 4번. 나머지 안 일어났어. 2번, 3번. 나머지 안 일어났어. 2번, 4번. 나머지 안 일어났어. 3번, 4번. 나머지 안 일어났어. <coughs> 총 몇 개야? 당연히 6개지. 6개인 거 이해가? 응. 그 6개라는 걸 실제로 여기다 썼지만 결국에 나는 뭘 선택한 거와 마찬가지라면 4개의 자리 중에 그 사건이 일어날 위치 2개를 선택하는 경우에서 같은 횟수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병우가 졸면 안 된다. 이해갔어? 4번의 시행을 했는데 그 사건이 2번 일어나야 되잖아. 그럼 4번의 시행 중에 4개 중에 그 사건이 일어날 위치 2개를 선택한다고. 그거만큼 이 OX를 만들 수 있다고. 그게 몇 가지였어? 6가지가 나온 거야. 됐어? 근데 봐. 요 맨 위에 써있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XX야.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얼마야? 3분의 1이죠. 동그라미의 확률이 3분의 1인 거야. 그럼 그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얼마인 거야? 3분의 2인 거잖아. 됐어? 이런 확률이 갖게 된다고. 거의 첫 번째 사건 봐봐. 첫 번째 3분의 1 확률로 그 사건이 일어났어. 두 번째, 순차적으로 일어나니까 곱의 법칙 쓸 수 있다. 이해가? 순차적으로 일어나니까 곱의 법칙 쓴다. 또 3분의 1이야. 이제 안 일어나야 되네. 3분의 2. 3분의 2지. 그럼 결국에 얘가 3분의 1의 제곱, 3분의 2의 제곱 이렇게 되지 않니? 확률이. 근데 얘도 봐봐. 얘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지. 결국 얘랑 똑같지 않아? 얘도 똑같지 않아? 얘도 똑같지 않아? 다 똑같지? 이해 갔어? 그래서 얘가 한 번만 할걸. 요게 몇 개 있는 거냐면 4,2개 있는 거야. 이거 다 더하면 되잖아. 그래서 그 확률은 4,2에 그 사건의 확률인 3분의 1이 두 번 일어나고요. 그 사건이 아닌 것도 두 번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되는 거야. 이해가? 그럼 얘는 3의 배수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로 계산한 거잖아. 이제 문제를 좀 바꿔볼게. 3의 배수의 눈이 한 번 나올 확률까지 이해할 수 있나 한번 보자.
자, 첫 번째 이런 걸 만들 거야. 그 사건이 몇 번 일어나야 돼? 한 번 일어나야 되지. 그 사건이 일어날 위치를 선택할 거야. 몇 군데 중에 몇 군데를 선택하는 거야? 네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하겠지. 그래서 4,1이야. 됐어? 그럼 여기가 느낌상어 이런 거라고. 동그라미 X, X, X 이렇게 선택한 거잖아. 그럼 그 사건은 몇 번 일어나? 한 번 일어나지? 그 사건의 확률이 얼만데? 3분의 1이잖아. 그래서 3분의 1이라는 애는 한 번 일어나고 그 사건이 아닌 3분의 2라는 일은 세 번 일어나면 되는 거야. 이게 독립시행 확률이야. 됐어? <laughs> 조는 사람이 좀 보여가지고 좀 걱정이 되네요. 처음 했을 때 잘 들어야 되거든. 근데 개념 설명할 때 진짜 잘 들어야 돼. 이게 딱 이해가 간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하고 아 대충 할 것 같은 상태에서 문제 푸는 거 완전 다른 거야. 개념 설명 진짜 중요해. 이런 상황인데 그럼 얘를 뭐 한 게 있는 거냐면 얘를 일반화한 게 있는 거야. 일반화. 그럼 일반화 해볼게. 얘를 일반화 시키면은 이런 개념이야. 독립시행을, 이건 항상 독립시행에서만 가능한 거야. N번 시행할 거야. 됐죠? N번 시행했을 때 A라는 사건이, A 사건이 R번 일어날 확률, 이거를 구해볼 거란 얘기야. 얘를 일반화시켜서. 그럼 얘는 독립시행에서 A라는 사건의 확률을, 얘가 일어날 확률을 내가 small p라고 해볼게. small p, 일어날 확률 small p. 그럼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Q라고 해볼게. Q. 얘 P랑 Q랑 더하면 얼마니? 당연히 1이지. 일어날 확률 더하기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이니까. 그럼 Q를 뭐라고 다시 써도 되냐면 1마 P로 써도 상관은 없어. 됐죠? 1마 P로 써도 상관없다. 일어날 확률 P, 일어나지 않을 Q. 물론 P 더하기 Q는 1이라는 관계를 갖고 있는 상태인 거야. 됐죠? 그럼 첫 번째, n번의 위치 중에 그 사건이 R번 일어나야 되잖아. 그럼 여기 N개가 쫙 있는데 그 사건이 일어날 R군데를 택해야 되겠지. 그럼 그 경우의 수는 N combination R이 되는 거야. 됐어? 그 사건은 몇 번 일어나야 되냐면 R번 일어나야 되잖아. 그래서 P의 몇 제곱이냐면 R제곱인 거야. 됐어? Q는?
네, 그 사건 일어나는 거랑 안 일어나는 거 합쳐가지고 n번이어야 되지 않아? 얘 봐봐. 총 몇 번이었어 이거? 4번 시행했지. 그 사건이 2번 일어났으면 그 사건이 하는 거 2번 일어나는 거잖아. 2개 더하면 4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여기 거듭제곱과 여기 거듭제곱 더하면 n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n마 r번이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여졌어? 이게 독립시행 확률을 일반화시킨 거야. 물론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꿔 쓰기도 해요. N combination R, P의 R제곱, 여기를 1마 P의 R제곱, N마 R제곱 이렇게 바꿔 쓰기도 합니다. 어차피 같은 말이죠. Q가 1마 P이기 때문에. 됐죠? 이게 독립시행 확률을 일반화시킨 거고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라는 얘기가 이게 전부예요. 독립시행 확률은 너희가 독립시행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있으면 굉장히 쉬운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것과 요 예시 든 거 있지? 요게 잘 이해가 갔고 이 부분만 이해가 간다면 아주 손쉽게 넘어가는 독립시행 확률입니다. 근데 독립시행 확률이 나중에 뭐와 섞이게 되냐면 이게 나중에 이항정리랑 섞인 문제가 존재하거든요. 그건 나중에 나오면 다시 설명해 줄게요. 됐죠?